안녕하세요, 선시아입니다. 잘 지내셨습니까? 네, 오랜만에 영상을 좀 켜봤어요. 잘들 지내시고 계시죠? 임신을 해서 이제 좀 있으면 예쁜 아가를 만날 수 있는 막달이 된 임산부예요. 네, 임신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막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약간 이슈가 있어서 혈소판 감소증이라는 이슈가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리뷰나 뭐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이 없더라고요. 혈소판 감소증은 혈소판이 감소돼서 출산할 때 출혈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도 있어서 위험한 상황으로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15만이 원래는 평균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4만이 나올 때도 있고 3만이 나올 때도 있고 9만, 7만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원래 다니던 병원에서 대학병원으로 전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전원을 했는데 이 혈소판 감소증은 임신을 하면 생길 수도 있고 임신이 끝나고 다시 돌아가면 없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걱정은 아직 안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출혈이 멈추지 않으면 어쨌든 문제가 분명히 생길 수 있고 수혈을 못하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산병원으로 갔습니다. 혈액내과를 가고 그 다음에 산부인과를 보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가고 있긴 하거든요. 혈액내과에서는 일단 수치가 나쁘진 않았어서 왔다 갔다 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. 혈소판 감소증이라고 해서 혈소판이 감소되면 그 수치, 그 혈소판을 세는 기계들이 있는데 그 혈소판들이 살짝 뭉쳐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게 여러 개인데도 불구하고 한 개로 보는 경우가 있대요. 그래서 좀 작은 병원이나 조금 내과 아니면 좀 뭐 기계가 조금 다르거나 그러면 조금 더 낮게 측정이 될 수 있어서 조금 큰 병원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혈소판 수치 확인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엄청 큰 문제는 없지만 수혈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이제 출산을 할 예정입니다. 이제 계속 기록을 한번 해볼게요. 안녕.